오늘의 메뉴는 그릭 요거트.
나 말리는 거야?
네. 아니요, 여기 위에 블루베리랑 포도랑 복숭아. 포도랑 복숭아 요거트. 어머 어머 어머.
이런 것들은 진짜.
먹자, 오빠.
수박도요.
옷이 배송이 왔고요. 이거는 세컨스킨의 키즈 원피스예요. 이거는 이제 시아 생일 선물로 육아동지 언니가 보내준 건데 이걸 뜯어볼게요. 이 팔 부분이 커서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입혀봐야지.
밖에 나가서 뭘 사는 것도 조심해야 되겠어. 집에서도 금방금방 뭐가 문제가 되는데.
이렇게?
선크림 꼼꼼히 발라줘. 햇빛이 세거든.
여기 다친 데도 여기 발라야지.
그래, 시은아 턱도 발라주세요. 응.
목걸이.
등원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작년에 샀던 원피스인데 인스타에서 이렇게 문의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번 더 정보를 여기 남겨놓을게요. 아, 너무 이쁘다. <laughs> 가자. 왜 이러는 거야? 여러분, 집에 오자마자 에어컨을 틀게요. 저는 서울 토박인데 태어나서 이렇게 더운 거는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진짜 좀 무서워요. 우리 아이들이 컸을 때 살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밤에라도 에어컨을 끄고 자는데 그럼 애들이 너무 더워하더라고요. 저는 요거를 씁니다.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우선 청소를 좀 할게요. 아니 이게 정리를 하고 가주면 참 고마울 텐데 이러고 가니까는 저만 똑똑해져요, 이거 하면서 계속. 여러분, 오늘 저의 일정을 말씀드리면은 시아 생일 파티가 있어요. 내일 유치원에서 생일 파티가 있어서 그거를 위해서 준비를 좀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 오전에 생일 파티가 있기 때문에 하루 전인 오늘 먼저 케이크를 픽업하러 갑니다. 그 케이크 가게가 연남동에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갈 건데 가기 전에 먼저 샤브샤브가 먹고 싶어가지고 1인 샤브샤브 할 수 있는데 가서 먹고 가려고요. 사실 등원할 때 선크림을 못 발랐어요, 여러분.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있죠? 이번에 케이크를 캐릭터 케이크로 할 건데 어떤 피규어를 올릴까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디즈니 공주 피규어도 좀 찾아봤는데 그냥 집에 이 오로라핑 장난감이 있어가지고 그냥 뭘 사냐, 요걸 쓰면 괜찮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샤브샤브집 근처에 교보문고가 있어요. 그래서 가서 시아가 요새 영어 쓰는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혼자 공부하기엔 좀 어려우니까 좀 학습지 같은 것도 있나 보려고요. 교보문고. 우와, 진짜 많다. 와, 이걸 찾았어요. 캐치티니핑 영어 알파벳 배우기. 와, 이게 세이펜이 돼서 이렇게 세이펜이 되나 봐.
큰데? <laughs> 오. 진짜 쓰러질 것 같아서 너무 무서운데요? 이게 지금 오로라핑을 위에 올린 거라서 엄청 높거든요. 너무 무섭다. 여러분 집에 왔는데 진짜 저 차가 덜컹 할 때마다 저 오로라핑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쓰러지려고. 와, 진짜 운전을 진짜 엄청 엄청 조심하게 해가지고 와, 이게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이거 냉장고에 들어갈라나? 여러분 지금 이거 중간 칸을 아예 빼버렸어요. 그래야 들어가서. 와, 거대하다. 지금 한 게 없는데도 벌써 1시라서 빨리 해야 됩니다. 짠, 여러분 뭐가 배송이 왔냐면요. 짠, 바로 시아 답례품이에요. 생일 파티 답례품. 제가 이번에 선택한 답례품은요, 바로 손풍기예요. 이 안에 손풍기가 들어있고 과자로 채워진 팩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답례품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진짜 많이 고민했는데 여름이니까 손풍기 어떨까 싶었고, 저는 그 전자파 얘기 있어가지고 손풍기 애들 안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수동이에요. 이렇게 누르는 만큼 돌아가는 거라서 애기들 전자파도 괜찮을 것 같고 재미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남자 아이들은 초록색, 여자 아이들은 핑크색이고요. 이 중에 하나는 시훈이 주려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하나만 색이 다른 거예요. 남자아이용으로 주문한 게. 그래서 요거 딱 시훈이 줄 거 뜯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뜯어서 불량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과자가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그 주전부리가 4개가 들어있고요.
짠, 요런 손풍기가 들어있어요. 제가 이게 건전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오! 어머! 보세요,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오! <laughs> 우와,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답례품 준비 완료. 여러분, 제가 하나 더 할 게 있는데요. 바로 시아가 이번에 공동생파거든요. 그래서 다른 아이의 생일 선물을 챙겨가야 돼요. 그 아이가 남자애라서 생일 선물 하나 주문해놨거든요. 이건 제가 인스타에 올렸었는데 RC카예요. 쿠팡에서 살 수 있는데 되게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 5세, 6세 되는 아이들한테 남자아이에게 선물 주기 좋은 아이템 같아요. 포장지도 새로 샀어요.
짜잔, 포장을 완료했어요. 이름을 써서. 제가 요즘 실버에 빠진 게 보시면은 신발도 실버, 네일도 실버, 가방도 실버. 이제 하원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럴 땐 저는 이거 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향수 대신에 이거를 이러면은 이제 여름이라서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근데 향수보단 은은하게 좀 좋은 냄새를 줄 수 있어요. 하원을 하러. 집에 오면서 다 녹아가지고 냉동실에 넣었어요, 바로. 이게 뭐야? 시아 좀 쉬엄쉬엄해. 더운데 오자마자 해?
사마귀 조심해야 돼. 사마귀는 다 먹는 건 줄 알아.
대신에 앞자리 그때도 앞자리 공격해.
아빠도? 아빠도 공격한다고? 손을 할아버지 손을 잡고 그래. 뭐, 기침했어. 이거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기침했어. 기침했잖아. 이제 할아버지 먹을 거야. 또 기침했어.
아버지만 먹어.
아직 할아버지 한 번도 안 먹었어.
이제 저녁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 저의 식단표상의 저녁은 요렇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제육용 고기는 아까 사왔거든요. 우선은 어른들은 제가 미리 재워두는 그 레시피를 활용하기 때문에 미리 재워둘게요.
이번엔 너가 누나하고 고양이 어딨어? 고양이 어디?
오늘은 흑미밥, 제육용, 양파, 제육용. 애들 국에 들어갈 거 먼저 썰게요. 우선 아이 버전으로 먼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애기 거 뜨고 어른 거 만들 거예요. 간을 좀 하고
애기야.
이제 애기 제육 먼저 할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 간장 제육은 빠르게 완성을 했습니다. 밥상을 차려볼게요. 어려운 건데. 이거는 흑미밥.
엄마 왜 고양이 안 해줘? 찔렸어요?
네. 짜잔! 아이들 저녁은 완성했어요, 여러분. 사실 파프리카 빨간색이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올리면 컬러가 좋은데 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이들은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파프리카 어디 있는데?
파프리카. 우와, 시아 쌈도 싸서 먹어? 대단한데. 이제 배고프니까 얼음 거를 바로 할게요. 배가 너무 고파요, 너무. 아까 그 샤브샤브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제육볶음 완성. 다 됐다. 애들 거 빼고 애들 거 덜고 저희는 만두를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육볶음이랑 만둣국 완성. 먹자, 오빠.
몽크.
아이스에이지?
음,
아이, 빨리 들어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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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누구, 누구, 누구,
정말 맛있다. 오, 고추 되게 맵네.
누구, 누구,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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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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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네.
다음 날이 되었고요. 이제 요 드레스, 몇 주 전부터 사놨던 요 드레스를 입고 갈 거예요.
조지 마요.
답례품이랑, 아, 시아 원피스 이쁘다. 시아는 어때?
나 장난감이.
무거워.
할아버지.
어?
아직 밤에, 아직.
아니, 받아서.
우와, 시아 좋겠다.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고.
야, 씨야.
찔러. 어떻게 하는지 몰라.
어, 할아버지.